안녕하세요. 12월 31일 금요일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클릭 감사합니다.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12월 30일 18시 발표까지의 베트남 코로나 사파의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가마우 성보건부는 2868건의 감염건을 추가했습니다. 지역사회 내 감염은 11,404건으로 전일 대비 3,107건 증가했고, 후엔 -397, 빌롱 -331, 당락 -144, 빈푸어 플러스 704, 하이퐁 플러스 567, 자빈 플러스 242건입니다. 지방, 양력설 전 많은 활동 중단. 박닌성은 2022년 1월 10일까지 식음료 포장 판매만 허용하고 하이지엉 성의 식당 주인은 현장 판매를 원하면 고객에게 신속검사를 해야 합니다. 박닌성은 21년 12월 29일부터 22년 1월 12일까지 포장 판매만 허용하고 22시부터 2길 4일까지 불필요한 외출을 금지했습니다. 하이지엉성도 22년 1월 1일에서 3일간 포장 판매만 허용합니다. 호령 없이 당국에 등록하고 손님을 신속 항원 검사하고 의료진의 모니터링을 받아야 합니다. 가장 늦게 발병했던 까오방성은 매일 30명의 감염을 기록하며 12월 30일부터 가라오케, 술집, PC방, 게임방 등의 영업을 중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전 꽝닝성은 3, 4등급에서 오면 시설 격리하는 등 방역을 강화했습니다. 라오카이 성은 그린존에서 와도 7일 자가 건강 모니터링과 1회 검사를 합니다. 타이응우옌성은 레드존에서 오면 시설 격리합니다. 박장성과 빈푹성은 진입자에게 음성검사서 소지를 요구합니다. 12월 31일 팜밍칭 총리는 붐비는 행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새해 연휴 각 지역의 불꽃놀이 편성 금지를 요구했습니다. 베트남의 양력 설 연휴는 1월 1일에서 3일 총 3일이고 음력 설 연휴는 1월 29일에서 2월 6일 총 9일입니다. 하노이 시장 오미크론 변이 발생국발 입국자 철저한 모니터링 요구. 12월 31일 저녁 추 응옥 아잉 하노이 시장은 2022년 새해 연휴 및 연초 기간 코로나19 예방 및 통제 조치 시행 강화에 대한 공식 전보 27호에 서명 발행했습니다. 하기와 같이 시설격리 규정은 철회되었습니다만 이번에는 각 지역에서 잘 감시해라라는 내용의 공전을 발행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불편해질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노이, 오미크론 발생 국가 입국자, 시설 격리 규정 철회. 한 이틀은 욕먹을 줄 알았는데 바로 철회했네요. 좀 더 생각을 하고 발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건부 규정에 따라 거주지 3일 격리 규정을 준수하기로 했습니다.
그렇지!
꽝남성 입국 14건, 오미크론 변이. 한국과 미국에서 꽝남으로 입국한 4편의 14명이 유전자 분석 결과 오미크론 변이로 나왔습니다. 15개 중 14개가 오미크론 변이로 확인되었고 이 중 14명이 베트남인이었습니다. 변이 14건은 12월 24일 미국 다낭행 VN99편 8명, 24일 한국 다낭 VN417 3명, 23일 한국 다낭 VN417 2명, 21일 한국 다낭 QH9451편 1명입니다. 14명 대부분이 무증상이었고 같이 탑승한 승객들은 호텔에 각자 격리되었습니다. 현재 21일 한국 다낭 QH9451편 승객은 격리 기간이 끝나서 각지로 돌아갔고 다른 3편의 승객은 30일 저녁과 31일 오전 격리 종료되는 상황입니다. 호치민시 개방 3개월. 코로나19 최대 손실 지역에서 호치민시가 개방하자 바이러스에 효과적이고 안전하며 공존하는 방법을 찾는 시험 단계로 여겨졌습니다. 보시는 대로 결국 3개월 만에 폭증한 수치가 내려옵니다. 이 3개월 안정화는 구체적인 근거는 없지만 많은 지역에서 보편적으로 보이는 현상이란 것이 신기할 정도네요. 호치민시는 현재도 수시로 검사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실질적으로 더 중요한 중증 환자 수치도 안정세에 접어드는 모습이다. 베트남 연말에 어떻게 된다고 예언했던 분들 내년에는 새로운 루머 개발하시느라 바쁘시겠네요. 지금 백신 접종률도 높지만 경증과 무증상 감염자들이 회복되면서 추가적인 백신 접종 효과를 더해주기 때문에 집단 면역이 완성된 덕 아닌가 생각합니다. 호치민 당서기 응우옌 반내는 올해서 우리가 이전 같은 스트레스 받는 거리두기 조치들을 되돌리고 싶지 않다면 오직 방법은 내부의 힘을 공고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센스 있게 좀 합시다. 센스 있게.
학대당해 사망한 8세 소녀, 친아버지 긴급 체포. 공안은 응우옌 보 꾸잉장이 친딸을 학대하는 데 도운 혐의 수사를 위해 응우옌 낌쭝 타이에 대한 긴급 체포영장을 집행했습니다. 12월 30일 정부 청사는 아동학대 및 폭력에 대한 팜빙미 부총리의 지시를 담은 문서 9617 VPCPNCO를 발행했습니다. 단호한 처리가 필요하겠네요. 해당 뉴스는 상기 영상 링크 참조 바랍니다.
올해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올 한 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지켜봐 주시면 보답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이.